끝났다. <laughs> 너무 좋아. 살아있네. 와, 날씨 기가 막히네. 이제 가을이다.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날씨가 기가 막히네요. 오늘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영상은 경상북도와 대구일보에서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여기 식당도 대구일보에서 섭외를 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곳인지 여러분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은 미남미녀가 확실합니다. 여기 앞에 보니까 포도 집화장이 있네요. 이 물이 흐르고 기가 막히네. 눈이 막 맑아진다. 초록색 보니까. 민물의 제왕 쏘가리 들어왔어요. 있을 때 맛있게 드세요. 이야, 식당 분위기 좋은데? 안녕하세요. 한번 튀겨서 하는가 봐요.
네, 맞아요. 튀겨서 할 때 이게 흙내가 더 없어져요. 네네. 잡내가 더 날라가요. 튀기면서 잡내가 더 날라가요.
양식도 되고 자연산도 됩니다.
아, 예.
이런 건 지금 자연산입니다.
와, 얘가 제일 크네.
예.
귀한 생선입니다.
예, 귀한 생선입니다. 드셔보면 맛이 틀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컨텐츠는 경상북도와 대구일보가 올바른 식문화 개선을 위해서 함께 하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게 바로 덜식의 날이라고 해서 매년 11월 11일 매년 11월 11일 덜식의 날로 경상북도에서 지정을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정말 고생이 많으셨잖아요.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한 감염, 그런 것들도 굉장히 위험하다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 같고, 그래서 이왕이면 음식을 드실 때도 음식을 그릇에 덜어서 드시는 그런 식문화를 가지고 코로나를 이겨보자 하는 뜻에서 경상북도에서 함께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바로 또 안심식당입니다. 안심식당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실 때 내가 정말 믿고 갈 수 있는 곳인가 그 생각을 하실 텐데요. 경상북도에서는 실천과제 4가지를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덜어먹는 도구 비치, 위생적인 수저관리, 종사자 모든 분들이 마스크를 착용을 하시고요. 매일 2회 이상 소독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식당, 그런 식당을 바로 안심식당이라고 합니다. 덜어먹는 식문화 그리고 안심식당, 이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상북도 화이팅! 대구일보 화이팅입니다. 덜어먹읍시다. 야, 이거 반찬 잘 나오네. 어묵조림, 고구마줄기, 이 겉절이네. 그 다음에 콩나물, 와, 이것도 나온다. 그 다음에 우엉조림까지. 반찬 되게 잘 나온다. 딱 먹고 싶은 식욕이 당기는 그런 반찬만 나오네요. 여기가 또 좋은 게 이 돌솥밥이 나오더라고요. 아, 냄새 좋다. 누룽지 냄새. 자, 메기찜. 흐아, 맛있겠다. 자, 쏘가리 매운탕. 야, 이게 가격이 장난이 아닙니다. 쏘가리가. 이게 자연산인데, 쏘가리. 국물 뻑뻑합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통으로 들어가거든요. 통으로. 덜어먹기 아시죠? 덜식의 날 11월 11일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음식은 덜어서. 하, 국물 좋네. 민물 매운탕 흙냄새 난다거나 그 민물 특유의 그 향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 계실 텐데, 여기 지금 제피 가루 하나 안 들어갔거든요. 따로 넣은 게 없어요. 야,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냐. 여기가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여기다가 식당을 보통 뭐 가정집을 개조를 해서 할머니 때부터 한다든지 뭐 보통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깔끔한 식당이 있어요. 덩그러니. 그리고 사람들이 찾아와요. 여기 식사하시는 분들이 계속 오시거든요. 그 비밀이 있네요. 이게 맛이 진짜 깔끔해요. 하, 진한 맛은 진한 맛대로.
이 쏘가리의 식감 자체는 굉장히 부들부들하면서 되게 부드러워요. 뭐 비린내라든지 그런 어떤 잡내 이런 게 일체 없습니다. 되게 부드럽네 이거. 자, 이번에는 메기찜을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소자인데 두 마리를 해주시네요. 버섯 올라가 있고 부추 올라가 있고. 이거 제가 알던 맛하고 좀 다릅니다. 상큼 아니면 새콤 그런 뭔가가 있어요. 맛있네요 이거. 양념은 매콤하고 뻑뻑하이, 진하이, 걸쭉하이 그렇습니다. 이 집은 일부러 한번 데이트 하시거나 아니면 바람 쐬러 오시면서 와서 드셔보실 만한 집입니다. 기존에 뭔가 느꼈던 이질감 같은 게 전혀 없네. 깔끔합니다. 이런 게 반찬으로 나와. 엄마한테 배우신 거예요? <laughs> 그냥 동네가 막 3대째 내려오는 그런 분위기에 이 동네 자체가 아무것도 없어요. 이 집 한 개 딱 있어요. 어묵이 되게 맛있어요. 미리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큼 이렇게 덜어놓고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드시는 게 바로 덜식, 덜어먹는 식문화. <laughs> 이 하얀 속살 콩나물 딱. 끝났다. <laughs> 너무 좋아. 살아있네.